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일반적으로 대학 입시에 있어서 가장 먼저 묻게 되는 것은요, 지피에이와 테스트 성적일 것입니다. 아무래도 성적으로 어느 정도 지원 가능 학교의 윤곽을 잡아놓고 과외 활동 등의 다른 요소들도 살펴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토록 입시에서 중요한 지피에이가 과연 공평한 걸까요? 만약에 어느 고등학교에서 점수를 일부러 후하게 준다면 대학들도 그 사실을 알 수가 있을까요? 제가 사는 지역의 한 고등학교에 자녀를 보내시는 부모님께서 자신의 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점수를 너무 짜게 주시는 것 같다고 불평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분에 따르면요, 인근에 좋다고 소문난 다른 학교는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것에 비해서 점수를 후하게 주는 것 같다고 얘기하시면서 그 학교 근처로 이사를 가야 하지 않겠느냐고 하며 저에게 의견을 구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음, 사실 이런 얘기가요, 진짜일까 싶기도 하지만 실제 보고된 사례에 따르면요, 일부 학교에서는 점수를 후하게 주기도 하고 또는 오히려 적게 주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모두가 학점을 후하게 주는 학교로 전학을 가야 할 텐데요. 과연 이러한 점을 대학들은 알고 있는지, 그리고 대책은 세우고 있는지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은요, 학점을 후하게 주어서 부풀리는 학점 인플레이션 현상과 이와 반대로 너무 짜, 짜게 주어서 평균 학점이 낮아져 버리는 학점 디플레이션이 있는 고등학교의 경우 대학이 이러한 부분들을 알아차릴 수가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의 성적이 대학 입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임은 누구나 부인할 수가 없는 일일 텐데요. 그러나 모든 고등학생들이 같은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게 아닌 이상은 각기 다른 학교에서 나온 점수가 같은 무게를 갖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전에 한국에서는 강남 팔학군이라고 해갖고요, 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는 학교들이 몰려있는 학군이 있었는데, 이러한 학교들에서 일 등급을 하는 것과 지방의 학교에서 일 등급을 하는 것에는 분명 차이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뭐 사실 같은 학교 안에서조차 과목에 따라 점수를 잘 주는 선생님과 박하게 주는 선생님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수천 개가 넘는 학교들 간의 지피에이가 결국 같을 수는 없겠죠. 이러한 이유로 제기되는 게 Grade Inflation이라고 불리는 학점 인플레 또는 학점 부풀리기인데요. 학점 인플레는 일반적으로 점수를 후하게 줘서 학교 전반적으로 지피에이를 높게 만들어서 대학 진학에 유리하게끔 만드는 방법입니다. 고등학교 입장에서는 점수를 후하게 주니까, 어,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에게 원성을 들을 일도 없고 대학 진학에도 유리하게 되니까 일석이조인 셈이 되겠네요. 그럼 과연 대학들은 이러한 학점 인플레 현상을 알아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를 알아차릴 수 있다면 대학의 입학 사정에 있어서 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가 없는 지피에이를 어떻게 처리하는 걸까요? 대학의 입시 사정과 성적과의 관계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건요. 대학들이 학생의 성적을 비교할 때 대부분 그 학생의 같은 학교 학생들과 비교를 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같은 주내에 있는 두 고등학교 간에도요, 학교 간 차이가 나는 마당에 그 많은 다른 지역이나 심지어 다른 나라에서 온 성적표를 어떻게 같은 기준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극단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지피에이가 사 점 영이라고 하더라도 학점 인플레이션이 있는 학교에서는 백 명 중 수백 명 중에 한 명일 수도 있고요. 학점 디플레가 있는 학교는 열 명 중에 한 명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대학들은 아무리 같은 사 점 영이라고 할지라도 일단은 같은 고등학교 내에서 그 학생의 위치를 비교해서 확인하려고 하는데요. 이때 사용되는 것이 클래스 랭크, 즉 석차입니다. 많은 고등학교들이 클래스 랭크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학생의 학업 우수도를 같은 학교 내 다른 학생들과 비교를 해서 순위를 매겨놓는 거죠. 즉 가장 높은 지피에이를 받은 학생이 일 등이 될 것이고요. 두 번째로 높은 학생이, 두 번째로 높은 지피에이를 받은 학생이 이 등이 되는 셈입니다. 따라서 높은 등수를 가진 학생의 경우 학점이 부풀려졌거나 아니면 오히려 축소되었거나 상관없이 학습 능력이 뛰어난 학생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증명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클래스 랭킹을 밝히지 않는 학교들도 있는데요. 만약 그렇다 하더라도 대학들은 필요시에 다른 방법 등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성적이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삼이라고 할지라도 valedictorian 학생의 지피에이가 삼 점 사였다면 여러분의 성적은 아주 우수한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반면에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구라 할지라도 클래스 반의, 어, 클래스의 그 반수가 사 점 영이라면 뭐 아주 나쁜 성적으로 평가가 되겠죠.
제가 방송을 해드리는 College Profile에 보시면은 합격자들의 오십 퍼센트가 고등학교에서 상위 십 퍼센트 내에 드는 학생이었느니 하는 말을 하고는 하는데요. 이렇듯 클래스 랭크는 대학들이 애용하는 중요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상당히 많은 학교들이 부모님들의 뭐 항의나 이런 것들을 이유로 클래스 랭크를 성적표에서 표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만, 학교 자체 내에는 이러한 클래스 랭크가 내부적으로 보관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대학에서 카운슬러에게 따로 요구하는 경우에 제공을 하기도 합니다. 간혹 어떤 학생들은요, 자신의 학교가 학점을 너무 짜게 주는 학점 디플레 학교이기 때문에 자신이 입시에 있어서 다른 학교 학생들에 비해서 손해를 볼 것 같다고 걱정을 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겠는데요. 설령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더라도 너무 지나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대학들은 단순히 지피에이로 나온 숫자만을 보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자신 학교의 학점 인플레이션 또는 디플레이션으로 손해를 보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학생들은요, 입시 원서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것은요, 입증할 만한 증거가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단순히 본인의 지피에이나 클래스 랭크가 낮은 걸 변명하는 것으로 보여서 오히려 입학사정에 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다시 원래 질문으로 돌아가서요. 대학 입시 사정관들은 지원자들의 당락을 결정할 때 지원 학생의 출신 고등학교가 학점을 부풀렸거나 반대로 축소되었다고 의심이 들 때 이러한 부분을 입학 결정에 반영하는가에 대한 대답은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이 아이비 대학들과 같은 top group의 대학일수록요, 여러분들께서는 어, 지피에이나 클래스 랭크에 있어서 최고의 점수로 기록되길 원하실 겁니다. 여러분이 탁월함에도 학교의 학점 인플레로 인해서 전부 다 잘하는 것처럼 보여서 여러분의 탁월함이 색이 바래 보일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또는 여러분이 학교에서 top group에 속해 있는데도 학점 디플레로 다른 학교에 비하면 보통의 학점밖에 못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 무척 속이 상하실 겁니다. 만약 학교에 학점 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이 있다면은 고등학교 성적표가 분명 여러분의 능력치를 제대로 반영하지는 못할 겁니다. 그렇지만 대학들은 다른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능력을 확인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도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와 같은 표준시험이나 에이피나 아이비와 같은 챌린지 과목들을 수강함으로써 이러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보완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학생임을 보여주셔야 할 것입니다.
대입에 있어서 지피에이와 class rank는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너무 숫자에 매몰이 되어서 스트레스를 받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숫자로 여러분을 평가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대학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Holistic process라는 평가 방식은요, 숫자로만 평가하기 힘든 여러분의 능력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조망하고자 만든 프로그램이고, 대부분의 상위권 대학들은 이러한 holistic process로, 그러한 평가 방식으로 여러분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오셨던 정직하고 투명하게 노력을 한다면 반드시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으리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